이번 시간에는 갑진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정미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미일주는 어, 정화와 미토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어, 간지가 되겠는데요. 자, 정화는 음화고 이제 물상으로 보통 달, 어, 이런 물상을 가지죠. 그러니까 달이나 별, 어, 이런 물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토는 어, 음토죠. 그래서 전답이라든가 또 나지막한 들판, 그러니까 산은 큰 산 같은 이런 물상이 아니라 아, 평평한 평지의 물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동물로는 어, 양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합으로서 어, 물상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첫 번째는 이 정미일주가 갖는 물상은 어, 요 미토가 양이라는 것도 되지만 이 모양이 전봇대에 이 전선, 전봇대에 이렇게 어, 전선이 이렇게 막 연결되어 있는 그 전봇대의 물상도 됩니다. 그래서 이 정미일주를 어, 전봇대 위에 뜬 달이다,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또는 들판, 어, 들판 평평한 평지 위에 떠 있는 달, 또는 들판에 뜬 달, 이런 뜻도 되지만은 전봇대 위에 떠 있는 달, 어, 뭐 이런 어, 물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상에 들판에 이렇게 달이 이렇게 세상을 쫙 비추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니까, 어, 사람이 좀, 어, 밝고 명랑하고, 어, 활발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또 도량이 굉장히 넓고, 어, 헌신하고 베푸는 심성이 매우 강하게 나오는 사람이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물상적으로도 그렇게 볼 수 있지만은, 어, 미토는 정화가 바라봤을 때 미토라는 것은 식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식신적인 성향, 어, 그리고 그 식신이 미토에서, 어, 요 관대에 놓이게 되죠. 그러니까 정화가, 어, 요 식신인데 여기에 관대에 놓인 그런 관계로 인해서 그러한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 번째, 두 번째 물상으로는 어떤 것이냐? 어, 이게 이제, 어, 그, 요 불이죠, 불. 음화니까 모닥불 같은 그런 물상이 됩니다. 모닥불. 어, 그러니까 여기 들판에, 어, 들판에 있는 모닥불도 되고, 미월, 어, 이 미월이라는 것은 양력으로 칠월에 해당되니까 매우 무더운 한여름이죠. 한여름에, 한여름 밤에 있는 어떤 모닥불, 뭐 이런 뜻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들판에, 들판에, 어, 번지고 있는 모닥불, 어, 들판에서 타고 있는 모닥불이니까 그런 의미도 같지만은 한여름 밤에 모닥불 이런 물상도 되니까 뭐 단순하게 말하면 캠프파이어죠. 어, 밤에 어떤 엠티나 이런 걸 가서 어, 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둘러 앉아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 사람들이 그 주변에 둘러 앉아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캠프파이어의 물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결국은 어떻게 했냐. 그렇게 되니까 캠프파이어라는 불꽃을 또는 불꽃을 가운데 두고 사람들이 그 주변에 이렇게 둘러 앉아 있거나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거나 떠들거나 이렇게 하죠. 그래서 어, 정미일주는 그러한 속성들로 인해서 어, 그 소유욕, 그러니까 소유욕이라든가, 어, 또 독립심, 어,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어, 물- 어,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소유욕과 독립심이 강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 자신이 주도하려고 하는, 상황을 주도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게 보니까 어, 굉장히 어, 강렬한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정미일주는 그 외에 이제 질투의 화신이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질투의 화신, 어, 질투의 화신이고 세상의 어, 관심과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한다. 이렇게 봅니다. 그게 왜 그러냐? 이렇게 봤을 때 정미일주는 우리가 신살적으로 어, 이 퇴신입니다. 퇴신. 어, 신살적으로 퇴신에 해당되면서 동시에 일지가 미토에서 관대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속성으로 인해서 어, 그러니까 질투심도 강하고 세상의 관심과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잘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전반적으로 일지가 힘이 있습니다. 미토에서 힘이 있기 때문에 어, 관대에 놓였다는 건 힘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추진력이 좋고, 어, 그 자기 몫을 잘 챙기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원국에 이제 재성이 있으면 아주 좋은데 재성이 원사주에 이제 없다 그러면은 어, 재물적인 성취는 어, 별로 어, 못하는 그런 성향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 하나의 물상으로는 이 정미일주는 이 색깔로 정화라는 거는 붉은색이죠. 붉은색. 어, 붉은색이고 미토는 양이니까 뭐 붉은 양 이렇게도 되고 화가 난 양, 양도 되겠습니다. 붉은 양이나 화가 난 양 또는 뭐 달밤에 있는 양 뭐 이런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러한 속성으로 인해서 어, 이 기회에 그러니까 어떤 어, 뾰족하거나 정교한, 정교하고 뾰족한 어떤 물건을 다루는 기술이 굉장히 좋, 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기회에 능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기회, 기회를, 그러니까 어떤 소질을 가, 그러니까 예술적인 소질이든 기술적인 소질이든 어, 그런 것들에 굉장히 강한 어, 재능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 이 정미일주는 정도 많고 어, 따뜻한 사람이다. 그러나 화가 나면은 이 화기가 너무 강해요. 정화도 있고 미토도 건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화가 나면은 굉장히 어, 폭발적이고 황소 같은 고집을 어, 드러냅니다. 그래서 정미일주는 매우 고집이 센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정미가 이 미토가 관대에 있기 때문에 일간이 매우 힘이 좋습니다. 힘이 좋아서 그런 면도 있, 있거든요. 거기다 화기가 매우 강해서 어, 전반적으로 화기가 강하면 고집이 센 성향을 드러내기 때문에 어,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정미일주는 이게 남자가 정미일주가 되면은 어, 전반적으로 이 정력이 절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미토는 현침에 해당이 되니까 남자든 여자든 어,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 다소 기복이 있을 수가 있고 부부간에는 다소 무정해질 수 있는 아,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정미일주는 일지 식신의 성향이라든가 정화의 그 음화로서의 따뜻함 이런 게 있어서 어, 사람의 성정을 쉽게 이제 뭐 간, 간단하게 요약해서 하, 표현하자면은 어, 도량이 굉장히 넓고 굉장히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정신이 강한 사람이고 또 언변이 굉장히 좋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속성을 갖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자, 이러한 정미일주가 갑진년을 맞이했을 때 어떤 운이 될 것이냐 하는 것을 보면은 어, 이 갑목은 어, 정화, 정인이죠. 정인, 목생화해서 정인에 되고 진토는 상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정인 갑목이 진토를 달고 들어온 그러한 어, 물상이 되기 때문에 어, 이 정미일주의 어, 갑진년 운세는 어, 학업이라든가 승진, 어떤 조직에 관련된 일, 그러니까 수험생, 어, 학업에, 학업에서 수험을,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한테는 길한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어, 운이죠. 어, 길한 한 해가 될 수 있고, 조직에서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직장 생활하는 사람에도 문서의 덕을 누릴 수 있고, 또 윗사람의 덕을 누릴 수 있고, 이래서 매우 좋은데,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어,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업을 하는 사람이 사주 원국에 무기토가 있다면, 무기토가 있는 그런 어, 사주라면은 아, 상당히 불리하고 까딱하면 이제 부도에 직면할 수도 있고 어, 어려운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연애 같은 경우에는 어, 연애 운을 볼 것 같으면은 여자는 이제 여자가 정미일주라면은 갑진년이 연애 운이 어, 그런 대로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 인성이 운에서 들어와서 정관을 보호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연애운이라든가 뭐 부부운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괜찮고 남자는 어, 세모다, 뭐 그러니까 좀 보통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 부분에서도 어, 괜찮은 운이죠. 그러니까 건강도 이제 어, 몸이 허약하거나 그러니까 어, 병마에 시달리던 사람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도 사주 원국에 만약에 어, 무기토가 있었다 그러면은 어, 다른 거는 문제가 없는데 다소 그 우울한 어떤 현상, 그러니까 우울증 같은 걸 앓을 수가 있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좀 피곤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정미일주의 갑진년의 구체적인 사주를 가지고 잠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정미일주가 이렇게 어, 사주에서 임수, 그러니까 정관이 있는 경우에요. 이 정관의 위치는 어디에 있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정관 임수가 이렇게 있는 경우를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먼저 이 어, 천간에 이렇게 임수가 있는 경우에 갑진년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러면은 이제 갑목이 정인이 됩니다. 정인. 어, 정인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관계를 살펴보면은 거의 모든 달에 다 유리한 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인월에 태어났는 사람, 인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 뭐 묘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 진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 모든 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가 다 어, 천간에 이렇게 임수 정관을 가지고 있다면은 좋은 해가 될 수 있는데, 어, 자월이나 축월에 태어났는 경우는 아, 좀 불리합니다. 어, 단지 요것만 가지고 얘기하면 불리하죠. 그러니까 어, 자월생이나 축월생이 어, 천간에 이렇게 임수가 있는 구조라면은 갑진년이 불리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이렇게 이제 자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라면은 이게 편관격이에요. 편관격인데 어, 정관이 있으니까 관살 혼잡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관살 혼잡의 격을 이루고 있는데 그 운에서 갑진년을 맞이하게 되면은 인성이 운에서 와서 이 관살 혼잡을 고착화시키고 또 관살 혼잡을 옹호하는 어떤 그런 입장에 놓이게 되기 때문에 어, 이 갑진년은 어, 상당히 불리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축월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 자체만으로 보면 이제 불리하죠. 축월에 만약에 축월이라는 건 일월이죠. 일월. 어, 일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라면은 어, 요 경우에도 임수가 있다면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 여기 식신격이에요. 식신격. 어, 식신격이 되니까 요 자체만 있으면 식신격이니까 여기에 임수가 있다는 건 식신격의 정관이 있는데 갑목이 오면은 이 갑목이 어, 식신격에서 식신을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월이나 축월에 태어났는 어, 정미일주는 천간에 임수를 가지고 있다면은 전반적으로 아주 불리한 아, 환경에 노출될 수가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여기에 보면은 어, 뭐, 어, 예를 들면 이 어, 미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는 어떻냐 이렇게 했을 때 미월에 태어났는 정, 어, 정미일주가 임수가 이랬다면 갑진년은 이 갑목이 용신이 됩니다. 그래서 인수격이 정관을 보니까 뭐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수가 있겠죠. 아, 이런 식으로 거의 나머지 모든 월은 다 좋은데 어, 자월과 축월에 태어났는 어, 정미일주만은 어, 불리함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 외에 그 다음에 또 정미일주가 이렇게 정미일주인데 이제 이 무토가 이렇게 떠 있는 경우에, 그럼 이때 무토는 상관에 해당이 됩니다. 상관. 그러니까 상관이 어, 이 상관의 위치는 뭐 어디에 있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토가 무토라든가 또는 무토 외에 기토가 있어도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식상이 떠 있는 경우라면은 어떻게 될 거냐 이렇게 봤을 때 이 경우는 아, 많은 달이 좀 불리한 경우가 꽤 있죠. 그러니까 좋은 달들도 이렇게 있는데 어, 불리한 달들이 이렇게 어, 군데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 이렇게 볼 것 같으면 어, 여기에 만약에 이제 기토가 있다면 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무토가 있는 걸 가정하면, 예를 들어 인월이라고 하면은 요 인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라면 양력 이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인데, 그렇게 했을 때 이 무토와 갑목, 갑진년에 갑목이 오면은 이 갑목이 용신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무토도 용신이 되죠. 그래서 이 용신 간의 관계가 굉장히 무정한 관계가 돼서 이게 좀 불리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묘월에 태어났는 경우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묘월에 태어나는 거는 편인격인데, 편인격인데 지금 여기 어, 상관이 운에서 와서 저 정인이 와서 이 상관을 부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어, 좋은 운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여기에 뭐 어, 오월이나 사월에 태어났는 경우는 또 불리하죠. 왜 그러냐? 오월이나 사월에 태어나는 거는 월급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월이나 사월에 태어나는 경우 월급격에서 어, 상관을 바라보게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갑진년이 오게 되면은 어, 월급격에서 식상이라는 것은 어, 설기하는 기운으로서 좋은 역할을 하는데, 갑목을 보면 갑목이 목극토 해버려요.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설기가 막혀서 굉장히 우울한 상황에 노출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나 미월에 태어났는 어, 미월에 태어나는 정미일주는 또 좋을 수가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 이렇게 미월에 이렇게 태어나는 정미일주가 되면, 어, 정미일주가 되면 미월이라는 건 양력 칠월이 되는데, 칠월에 태어나는 정미일주는 갑진년이 됐을 때, 어, 요 갑목이 지금 용신으로 어, 오게 됩니다. 운에서. 그러니까 용신 어, 인수가 상관을 보는 식으로 되니까 편인투식의 어, 물상을 엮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격국상으로 편인투식이 되죠. 그래서 어, 좋은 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쭉 보면은, 그렇다면은 이제 신월 같은 경우는 또 왜 좋냐 이렇게 보면은, 신월에 태어나는 경우에는 요 갑진년이 운에서 왔을 때, 갑진년 때 진토가 와서 신금이랑 합해가지고 신진 합해가지고 임수가 동해서 정관격으로 변격이 됩니다. 그래서 정관격인데 여기 상관이 있으니까 상관 경관에서 폐가 나는데, 갑목이 무토를 극함으로 인해서 어, 일종의 정관 폐인의 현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어, 신월에 태어났는 어, 이 정미일주는 아주 좋은 어, 한 해를 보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외에 뭐 해자축월도 다 좋은데, 어, 유월에 태어났는 정미일주는 다소 불리함이 있죠. 유월이라는 것은 이게 양력 구월이 되겠습니다. 구월. 어, 구월에 태어났으니까 이제 편재격이 되는데, 편재격이 이 갑, 갑진년을 보게 되면은 이 인수와 식상이 어, 식인이 서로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목극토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불리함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술월 같은 경우에는 상관격이니까, 상관격이 인수 갑목을 봐서 상관폐인 됐으니까 좋은 것이죠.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위에 그 임수가 있을 때보다는 못하지만 어, 이 그 무토가 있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몇, 몇 개의 달은 나쁠 수 있다. 그러나 만약에 무토가 아니고 기토가 있다 그러면은 어, 훨씬 더 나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달이 더 많아질 수가 있으니까 전체 사주 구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은 어, 이렇게 해서 정미일주가 갑진년에 전반적으로 어떠한 운세가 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